이게 처음에 처음에 이제 이쪽 일을 할 때 신었던 안전화.
아, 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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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, 이게 그럴 수 있고 첫 차 같은 느낌이잖아요. 뭔가 이렇게 폐차시킬 때 마음도 좀 아프고 작업복, 안전화, 안전복, 안전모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음, 음, 맞아, 맞아. 어, 어,
하이바.
어, 맞다.
근데 거기에 이제 들어간 이제 스티커 많이 붙이잖아요. 이제 하이바 같은 데 보면은 무슨 뭐 뭐도 붙이고.
그치. 어느 현장 갈 때마다 현장에 뭐 이렇게 붙이고, 또 우리 식, 식별표라고 하잖아.
예.
우리 저기 업체명, 그 업체 식별표 붙이고, 마크 붙이고, 어, 안전 그거 교육 필증 붙여야 되고, 어, 맞다.
예. 예. 그거 붙여 이제 통과시켜주고 또 이런 것도 있고. 어찌 보면 이제 나와 이제 처음 했을 때 첫사랑은 좀 그렇고 이제 이렇게 처음 내가 경험했다는 그런.
아니, 진짜로 우리 아버지, 근데 우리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그 정리할 때 있잖아.
네. 예.
나 그거 말했잖아.
예.
우리 아버지 그 저기 뭐야, 기능올림픽 나가실 때 입었던 그 옷이 있더라고.
네.
태극기 이렇게 있던 그게.
예.
어, 그래서 그 얘기 했었잖아. 근데 그런 것도 그렇고 나도 아직도 갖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예전에 현장에서 클린룸 들어갈 때 입던 그 방진복 있잖아.
예.
그 방진복을 내가 좀 개인적으로 좀 준비를 해달라고 회사에 계속 요청했는데 안 해주다가 거의 내가 끝날 때쯤 <laughs> 준비를 해줬어. 이 가방, 클린복 들어가는 가방하고 같이. 근데 그거를 아직도 나도 갖고 있어.
예.
막상 버리려면 되게 아까워.
왜냐?
그것도 있지만 집에서는 그거 버려라 버려라 그러는데 내가 꼬시지. 아니 이거 입고 뭐 야외에서 고기 굽고 <laughs> 뭐, 뭐 일할 때 입으면 좋아. 막 이러고 그냥.
의미가 있으니까 그런 거잖아요.
어, 어, 어.
그거 비싸서 그런 게 아니고.
어, 그리고 그 마지막에 입었던 그 작업복도 아직 상의는 갖고 있고. 근데 안전화는 버리게 되더라고, 그게. 예.
냄새도 나고 이제.
어, 안전화는 못 갖고 버리게 되는데, 주변에 보면 공구 같은 거 있잖아. 공구를 못 버리는 친구들, 그런 친구들은 나 후배들도 많이 봤어. 그 공구 이렇게, 야, 이거 공구 희한한 거 어디서, 뭐 제가 뭐 어디서 뭐 어디 저기 멕시코에 갔을 때 거기서 일하다가 급해서 현장을 샀는데 이거 아직도 써요. 너무 좋아요. 쓰는 친구들도 봤고. 하여튼 뭐 안전용품들 같은 경우는 하네스 같은 거 있잖아.
네.
야, 그거 한 십 년 이상 된 것도 막 꾸준히 쓰는 친구들도 있고.